영상을 찍기 전에 멤버십 후원해 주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감사 인사를 먼저 드려야죠. 남수님께서 물린다 커피 한 잔 사줄게요. 렛츠 브라 최고 높은 등급으로 가입을 해주셨고요. 오토월드 형님 렛츠 브랄, 이병우 형님 렛츠 브랄, 신상호 형님 렛츠 브랄, 붕붕붕붕 형님 렛츠 브랄. 자, 많은 분들이 나만사면물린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현재 이백이십삼 명이 나만사면물린다 후원을 해주시고 있고요. 나만사면물린다 멤버십 후원은 비싼 게 아닙니다. 월 구백구십 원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돈을 좀 번다, 물린다 음료수 한 잔 사줄게 업그레이드 한 번씩 해주시고, 돈을 좀 많이 벌었다, 물린다 커피 한 잔 사줄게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아... 와, 죽다가 살아났습니다. 예, 나사물 죽다가 살았습니다. 오늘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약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을 해줬습니다. 아, 진짜 이것 때문에 한강 가는 줄 알았는데 결국 반등에 성공했고요. 이백구십 달러를 깨지는 거 보고 손절치고 숏을 또 추매를 좀 해놨습니다. 예, 멘탈이 흔들릴까봐 숏을 쳤는데 내가 숏을 치자마자 바로 나만사면 물린다. 인간 지표 아닙니까? 바로 반등을 해줬거든요. 그래도 다행입니다. 숏을 많이 들어간 게 아니라 멘탈 차원에서 차트상 지금까지 이어온 추세 맞고 떨어지고 횡보하다가 또 맞고 떨어지고 맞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추세 하단까지 이백오십 달러까지 올 수 있다는 판단에서 여기가 손익비가 가장 좋거든요. 여기에서 갖고 있는 숏 물량, 어저께 매수한 숏 물량과 그 다음에 갖고 있는 현금으로 손익비 가장 좋은 이백오십 달러, 이백사십 달러에서 나의 인생을 걸어보겠다 해가지고 숏을 쳤습니다. 장이 한 시 반에 마감이 되기 때문에 아직 반영이 되지 않았고요. 어, 완전히 계좌가 개작살이 났습니다. 예, 코인베이스 거래소 어, 숏을 제가 구매를 했댔는데, 자, 천만원치 키움증권에 숏을 매수를 했고, 삼성증권에 어, 숏을 매수를 한 거를 제가 인정을 하면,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이백칠십만 원 정도 어, 숏을 매수를 했고요. 삼성 계좌 두 계좌죠. 삼백오십만 원 또 숏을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천육백만 원 정도 숏을 보유하고 있고요.
하지만 저는 지금 제 돈이 마이너스 팔천만 원이거든. 마이너스 팔천만 원이고 롱에 이억 정도 투자하고 숏에 천육백만 원을 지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양방향으로 가고 있지만 저는 올라갈 거라 생각하고 롱에 어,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 롱에 이억을 투자했기 때문에 저는 계속 올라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헤지용으로 숏을 어, 천육백만 원치 어, 매수를 해놨다. 이거는 멘탈 케어거든요. 왜 제가 현금이 없기 때문에 기적적으로 이백구십 달러에서 어, 반등을 해줬지만 이백구십 달러가 깨졌으면 정말 이백오십 달러까지는 추세 하단까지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럼 나는 뭔가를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저는 현금이 아예 없고 현금 삼백만 원밖에 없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을 하나 들고 간다 생각을 하시-, 했거든요. 이억 정도는 롱에 베팅하고 하락을 맞더라도, 하지만 숏을 매수하면 그나마 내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쳐 가더라도 이백오십 달러까지 가면 손은비가 좋은 여기에서 내가 지금 천육백만 원 정도 매수를 했으니까 내 현금 삼백만 원과 그 다음 여기까지 내려오면, 어, 숏 물량을 익절할 수 있으니까 약 삼천만 원치를 매수를 하면 이백오십 달러에서 만약에 매수에 들어갔다 생각하면 진짜 열 배 정도 이 올라갔을 때 먹을 수 있거든요. 저는 뭐 요 정도까지는 충분하게 신고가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홀딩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내가 이백오십 달러에서 내 예상대로 왔을 때 내가 주매했으면 삼천만 원을 주매를 했다. 어, 그러면 저는 뭐 최소한 다섯 배 이상, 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일억 오천이잖아요. 일억 오천, 이억 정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이백오십 달러에서 주매를 했으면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과감하게 숏을 투자한 거고, 만약 요 가격이, 요 가격이 안 오더라도 제가 이억 정도 롱에 투자하고 있으니까 지금 롱 물량 코인베이스 거래소 말고 스트래티지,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 거래소, 그 메타 세 배짜리, 넷플릭스 세 배짜리 모든 게 롱 물량 아닙니까? 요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요 정도 올라가도 똑같이 증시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올라가면 올라가는 물량으로 큰 승부를 보면 된다. 올라가기만 하면 그 내 계좌는 삼억이 넘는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숏 물량은 아쉽게도 뭐 천육백만 원 정도는 뭐 양도세 절세용으로 어, 낼 수 있다, 막 이런, 이런 판단을 했습니다. 저는 나름대로 대응을 하기 위해서 이랬기 때문에 오늘 올라갔지만 그래도 숏 물량 갖고 있는 게 그나마 멘탈적으로 아주 편안한 마음이다. 올라가서 시부랄 것 가만히 있을게라는 생각도 들지만 어떤 면에서 멘탈적으로 아주 편안한 자세다. 이렇게 되면 내가 홀딩을 계속 할 수 있다. 자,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 어, 잘했다고 칭찬합니다. 아, 씨발 못했네 이렇게 해봤자 자기만 손해고 저는 아주 잘했다고 생각하고요. 야, 결과적으로 봤을 때 저는 이거 삼백 달러를 지지를 해주셨으니까 이런 식으로 어, 좀 올라가지 않을까. 여기에서 조금 익절을 좀 고려해야 하지 않을까. 여기에서 어, 가면 이제 정말 올라가거든요. 영상에는 모르지만 제가 멤버십 후원해 주신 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어, 글을 남겨드립니다. 예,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이백오십 달러, 이백사십 달러, 이백삼십 달러가 갈 수 있다는 판단하여 아, 과감하게 숏을 매수했다. 나는 대응이 필요하다. 어, 말씀해드리고 양방으로 간다. 그리고 깔끔하게 어, 손절 쳤다. 손절 쳤다. 씨발거. 자, 이런 식으로 손절까지 다 얘기해줬고 천이백만 원치 손절 쳤습니다. 어, 올해 일억 일천만 원 정도 익절했기 때문에 양도 절세도 할 겸 손절 쳤다고 얘기해드렸고, 어, 멤버십 후원해 주신 분들은 제가 어, 매도를 하든 익절하든 바로 실시간 시 제가 글을 올려드리고 영상도 어, 올려드리거든요. 영상도 어, 보라고. 멤버십 후원해 주시면 영상 제작도 정말 큰 힘이 되고요. 이런 거를 어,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실시간시 내 댓글에 딱 조롱과 비아냥거리는 어, 댓글이 딱 달렸거든요. 딱 한 분 달렸어. 나야. 야, 내가 뭘 했습니까? 내 영상에 비아냥과 조롱의 글을 달리면 이제 반등을 한다. 매수 타이밍이다. 이 씨부랄 것이 바로 내 영상에 욕심이 너무 과하다. 너 돈을 삭제될 것이다. 이런 댓글을 어, 달자마자 이 아니고 이 씨부랄 것 댓글을 달자마자 바로 귀신같이 바로 계좌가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댓글 좋아합니다. 졸라게 좀 비아냥 거려주세요. 행님 계좌도 개빡사. 이런 댓글 좋아합니다. 이런 댓글 비아냥거리는 댓글이 에, 달려야지. 그때부터 개떡살 하는 거야 내 계좌가. 아, 요새 뭐 안 걸리더라고 내 저런 거 댓글이. 그래서 내가 아, 내 댓글에 내 영상에 저런 거 댓글 비아냥 거리 댓글 나와야지. 그때부터 찐 상승이다. 아직까지 매수를 하지 마라 이렇게 했는데 바로 이, 이 댓글이 나오자마자 제가 단톡방에 글을 남겼습니다. 자, 제 영상에 저런 거 댓글 달렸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정말 기회갑니다. 이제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했는데 정말 정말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바닥을 찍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내가 숏을 쳤기 때문에, 제가 내 몸을 희생을 했기 때문에 반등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아따, 기분 좋다. 기분 좋아. 비트코인이 어, 드디어 어, 좀 올라가고 있거든요. 결국 비트코인이 올라가야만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와 스트래티지가 반등을 합니다. 비트코인 추세를 걷더라도 어, 여기에는 딱 매수 찬스거든요. 여기에 어, 여기에 매수 찬스. 올라갔다 저항선 맞고 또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저항선 맞고 또 내려갔다가 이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지금 가격이 백십 케이죠. 어, 백십 케이를 뚫어줘야지 이런 식으로 갑니다. 정확하게 저는 백십삼 케이는 뚫어줘야지, 모든 이평선을 뚫어줘야지 이제 마지막 마지막 풀장이 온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결국 이 비트코인이 올라가야지 저희 종목이 올라가고요. 여기서 맞고 내려오면 네 번째 웨이브가 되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확률로 이제 어, 비트코인이 마지막 찐 상승을 나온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까지 안 오더라도 어, 여기에도 어, 칠십 퍼센트 확률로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웨이브에서는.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최고의 좋은 찬스가 아닌가 생각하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주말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구십팔 케이, 여기도 구십팔 케이죠. 여기에서 무조건 지지해가지고 버텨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요 지지를 해주면 어, 올라갈 것이다. 아, 요게 지지가 구십팔 케이가 깨진다면 저는 팔십팔 케이까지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말에, 어, 하지만 주말에, 어, 구십팔 케이만 지지해준다면 이 정말 마지막 상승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록, 어, 백십 케이를 뚫어줘야지만, 자, 백십 케이 저항선만 좀 뚫으면 확실히 마지막 찐 상승이라 보고 있고요. 정말 구십팔 케이를 깨진다면, 어, 팔십팔 케이, 팔십팔 케이를 대비해 가지고 제가 숏을 조금 갖고 있는 겁니다. 아, 스트레지, 어, 어저께 정말 스트레스 이빨 받았는데 완전 최저점을 시부랄 거 완전히, 어, 깨졌거든요. 깨져가지고, 아, 스트레지를 대응 안 했어요. 손절도 안 치고. 왜냐하면 그냥 버린 자식이니까. 한 솔직히 이백 달러까지 맞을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내 계좌 스트레지 엠에스티 삼 세 배짜리 계좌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까지 간다는 생각으로 계속 버티는데 칠십오 퍼센트까지 가도 팔지 않겠다는 생각했는데 여기서 팔아봤자 어쩌겠습니까? 결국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스트레지도 크게 올라갈 것이다. 거기 반등을 해줄 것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일단 strategy가 요 추세에서만 조금 어, 들어온다면 삼백십 달러까지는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지금 추세선 이런 식으로 지금 다섯 번 웨이브가 다 나왔기 때문에 이제부터 멋진 반등이 시작되면 좋겠습니다. 원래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어, 다섯 번 웨이브에서 올라갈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이거든요. 벌써 지금 이제 다섯 번째 웨이브일 때는 한 삼백십 달러까지는 어, 올라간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삼백십 달러 올라가면 제가 입질을 할 수 있습니다. 어, 홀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최소 삼백십 달러고 어, 욕심내지 않고 한 삼백오십 달러까지 제가 strategy를 보고 있습니다. 엠에스티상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거든요. 아직까지 반영이 되지 않았습니다. 영국장이 반등한 거 평단가 팔 점 일 달러인데요. 하, 벌써 뭐 구십이 퍼센트 정도 빠졌더라고요. 밑에 거래하는데 지금 구십 퍼센트대. 결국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는 구십 퍼센트까지 가는 게 맞고요. 올라갔을 때는 충분히 다섯 배 정도까지는 올라갑니다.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열다섯 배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홀딩하고요. 충분하게 내 평단가 위에는 충분하게 올라간다. 저는 이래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 홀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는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지만, 오 퍼센트 상승했지만, 자, 코인베이스 그래서 콘서리는 마이너스 약 십 퍼센트거든요. 이건 반영이 되지 않았어요. 이거는 반영이 되지 않았고, 영국장이 한 시 반에 마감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미국장이 한 시 반의 가격으로 종결된 거고요. 월요일 되면 올라간 상태에서 거래를 합니다. 지금 사 점 오 달러니까 어, 지금 오 점 삼구거든요. 오 점 삼구 달러예요. 오 점 사 달러인데 지금 오 점 삼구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는 지금 올라가 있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반영이 되지 않았어요. 아, 나스닥이 어, 정말 지금 회복세를 보이고 있고요. 셧다운 해제가 될 것이라는 가능성 때문에 지금 막판 올라갔거든요. 자, 올라갔고 어느 정도 존이 나왔다 생각하고, 자, 넷플릭스를 꼭 매수해줘야 한다. 음, 나스닥이 하락을 해도 넷플릭스는 빠지지 않을 것이다. 세 번째 웨이브에서 반등을 할 수가 있다. 여기서 집중적으로 매수를 해줘야 한다. 제가 말을 했고요. 하지 마시고 넷플릭스 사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어, 올라갔다 세 번째 웨이브에서 크게 반등을 해줬거든요. 똑같은 차트라고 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라 생각하고 세 배짜리에 천칠백만 원치 매수를 해놨습니다. 는 어, 엔에프엘 삼입니다. 요 종목에 천칠백만 원치 평단가 정도, 요 정도 정도 유지를 하고 있고요. 매수를 해놨습니다. 요거 한번 크 두 배 정도 먹을 생각이고요. 메타도 지금 보유하고 있죠. 메타도 지금 어, 결국 상승해 주는데요.
내가 육백 달러 정도까지 보고 있다. 딱 육백 달러에서 반등을 해주고요. 여기서 집중적으로 매수를 해준다. 나스닥이 많이 빠져도 메타가 그리 많이 빠지지 않을 거다. 나스닥 오르면 메타가 분명히 올라갈 거라고 예상하고 지금까지 많이 빠졌던 메타를 매수를 해주면 된다. 나스닥이 빠져도 메타는 지지할 것이다. 이게있고 육백 달러까지 내려왔거든요. 여기서 반등이 나왔고 세 배짜리를 한 오백만 원치 정도 매수에 들어가 있거든요. 평단가 칠 점 사 달러고요. 어, 지금 아직 반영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메타도 충분하게 한 두 배 정도 먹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판단해서 매수를 해놨습니다. 어, 저는 나사문입니다. 포기를 모르는 남자죠. 저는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라 하는 어, 강큰 상남자고요. 어, 위험하다 위험하다고 하는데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만 하더라도 저는 사 년을 투자한 사람입니다. 제가 어느 정도 판단해가지고 어, 차트를 보면서 너무 고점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차트를 왔을 때 밑에 바닥에서 어, 저점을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가도 견디기 때문에 저는 충분하게 레버리지를 잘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한 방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분할로 매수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 고점에서 하는 게 아니라 차트를 보면서 제가 매수를 하기 때문에 저는 충분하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너무 레버리지가 위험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제 영상을 보면서 꾸준하게 멘탈 관리만 잘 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